안녕하세요. 깨알팁스입니다. 정말 저렴한 가격에 사왔지만 꽤 있어 보이는 다이소 제품 소개할게요. 그릇 코너에서 대리석 트레이를 몇 가지 사왔는데요. 가격이 1,000원, 3,000원, 5,000원입니다. 인도에서 만들어진 천연 대리석인데 가격 괜찮죠? 마감도 거친 부분 없이 아주 잘 돼 있고요. 대리석 무늬도 나쁘지 않아요. 물론 제품마다 다 다른 무늬를 가지고 있어서 잘 고르셔야 합니다. 이 제품들을 어떻게 사용할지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무늬 없이 깔끔한 키친 툴 홀더입니다. 이 제품을 이용해서 주방용품들을 정리해 볼게요. 인덕션 아래 하부장에 조리도구를 수납해 놓고 사용을 했는데 요리를 할 때 은근히 불편하더라고요. 주방 도구들을 나무 제품, 실리콘, 스테인레스 제품으로 구분을 해서 정리해 놓으면 요리할 때 빠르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큰 통에 한꺼번에 수납을 해 놓으면 서로 엉키기도 하고 도구들이 모양을 잡고 세워져 있는 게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통은 길이가 길고 지름이 넓지 않아서 도구를 몇 개 넣지 않아도 쓰러지거나 하지 않아서 좋고요. 세 개를 같이 구매해서 분리해서 놓으니까 통일된 느낌도 있고 뭔가 정리되어 보여서 좋네요. 대리석 트레이를 아래 받쳐 놓으니까 세트 같은 느낌도 들고 조리대 위에 바로 홀더를 놓는 것보다 정리되어 보입니다. 플라스틱 쟁반이나 나무 쟁반에 통을 나란히 놓고 수납을 해도 되겠지만 화기 옆에서 사용하는 것이라서 대리석을 이용하는 것이 더 안전할 것 같죠? 마블 육각 플레이트는 색깔이며 모양이 고급스러워요. 액세서리나 장식용품을 올려놓아도 될 것 같고요. 다양한 용도로 쓰실 수 있는데 저는 아이들의 작품을 전시하는 용도로 사용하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미술 시간에 고사리 손으로 멋진 예술 작품들 많이 만들어 오잖아요. 이런 트레이에 올려놓아서 전시해주면 자신이 만들어 온 작품이 대접받는 것 같고 존중받는 기분 당연히 들지 않을까요? 우리 아이들 자존감 올라가는 소리가 막 들리죠?
작은 원형의 대리석 코스터는 말 그대로 코스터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차 마실 때 사용해도 되고 작은 화병 받침으로도 괜찮네요. 양재꽃시장에 가서 꽃을 사왔는데요. 통에 물을 받아서 포장을 벗기지 마시고 그대로 1시간 이상 담가서 꽃대에 물을 올려주세요. 그 후에 손질해서 화병에 담으면 되는데 English rose와 ranunculus butterfly, 향기 좋은 프리지아와 유칼립투스를 사왔습니다. 다이소에 이런 원예용 가위가 있어서 구매했는데요. 원예용 가위는 식물을 자르는 것이어서 습기 때문에 녹이 잘 스는데요. 저렴한 다이소 가위를 사서 녹이 슬면 바로바로 바꿔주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그런데 솔직히 <laughs> 절삭력이 썩 좋지 않아요. 요건 비추. 식물 줄기가 물러지기 때문에 정말 잘 잘라지는 가위를 쓰는 것을 추천합니다. 탁자 위에 그냥 화병만 놓는 것보다 이 대리석 육각 트레이를 아래 받쳐 놓으면 더 단정해 보입니다. 예전에 제가 다이소 양념병으로 만들어 놓은 화병에 프리지아를 꽂을 건데요. 6개의 양념병을 엮어 놓은 것이라서 어떤 꽃을 어떻게 꽂아도 너무 예쁘고 꽃을 다루는 솜씨가 전혀 없어도 되는 마법의 꽃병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화병이 궁금하시다면 화면 오른쪽 위에 카드 부분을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고요. 더보기 설명란에 링크 걸어 놓을게요. 집안에 꽃을 꽂아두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꽃을 손질하고 난 줄기는 잘게 잘라서 일반 쓰레기로 버리시면 됩니다. 하루 정도 물을 충분히 먹으니까 시들했던 버터플라이도 줄기가 싱싱해졌네요. 프리지아도 너무 피지 않은 걸 사왔나 생각했는데 매일매일 새로워지는 꽃을 보고 있으니까 기분이 참 좋아집니다.
이 제품은 실리콘 접이식 냄비 받침입니다. 접어서 보관할 수 있고 펼치면 냄비 받침이 되는데요. 뜨거운 후라이팬이 전혀 밀리지 않고 높이가 있으니까 식탁이나 매트에 손상도 없겠어요. 보관하기도 편해서 만족하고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냄비 받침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하더라고요. 이렇게 휴대폰 거치대로 사용해도 나쁘지 않아요. 기울기는 마음대로 조절 가능하니까 원하는 대로 세팅해서 사용하면 되겠죠? 뒤집어서 뭔가를 꽂아 놓는 용도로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 처리해야 할 고지서 같은 거 여기에 보관했다가 처리해도 좋을 것 같고요. 아이에게 특급 칭찬이 필요할 때 서프라이즈 용돈도 이렇게 아이 책상에 올려놔도 좋겠죠. 클리어 파일 하나 꽂아주시면 문서 고정대로도 괜찮네요. 워드 작업할 때 바닥에 문서 놓고 하면 목 아프잖아요. 요 아이디어 하나로 워드 작업 수월해졌어요. 일 다 끝나면 접어서 보관. 심플하죠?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구독, 좋아요 눌러서 응원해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